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아이를 키우는 필라테스 강사 라이프 코치 Jasmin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침에 일어나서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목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아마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 다 공감을 하실 텐데요. 아이를 토닥이다 보면 바로 누워서 자기보다는 옆으로 누워서 자게 돼요. 옆으로 누워서 잘 때 사실 그냥 이렇게 자면 좋겠지만 아이를 살짝 내려다보면서 이렇게 고개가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 상태로 잠들고 나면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진짜 이렇게 거북목이 더 심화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요. 뻐근하게 목 양쪽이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이렇게 뻐근하게 자고 났을 때 아침 일어나서 간단하게 5분만 투자해 주셔도 개운하게 목을 풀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간 조금만 투자해서 내 예쁜 목선 지켜내기 위해서 스트레칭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앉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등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 엉덩이에 뾰족 튀어나와 있는 좌골뼈, 엉덩이 한가운데 좌골뼈를 곧게 꾹 눌러서 등을 세워 앉습니다. 척추를 곧게 세워주셔야 어깨도 펴지고 목도 제자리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두 손을 위로 한번 만세 쭉 해볼게요. 쭉쭉쭉. 귀 옆까지 귀 옆까지 만세 할 건데 그대로 옆쪽으로 내려볼게요. 네, 엉덩이 옆쪽으로 손이 쭉 펼쳐져 있고 손끝만 바닥으로 살짝 터치. 고개만 아래로 툭. 천천히 고개 회전해 볼까요? 크게 크게 이렇게 고개를 회전하시면서 호흡하시다 보면 이쪽 방향은 아프고 저쪽 방향은 또 괜찮은 것 같고, 내가 목이 어느 방향으로 돌아갈 때, 어느 쪽으로 숙여질 때 불편하신지 느껴보실 수 있어요. 5바퀴씩 돌려볼게요. 아, 나는 여기가 좀 불편하구나. 통증도 있네. 또는 오늘은 개운하네 등등 그날그날 내 상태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시고요. 반대쪽도 5바퀴 돌려볼게요. 호흡하시면서 편안하게 둘, 셋, 넷, 한 번 더, 다섯. 네, 저는 왼쪽으로 고개를 숙일 때 좀 목이 뻐근한 느낌이 들어요. 우리 두 손을 이제 깍지를 끼셔서 살짝 머리 위쪽으로 뒤통수를 잡아주시면요. 턱이랑 가슴이 닿을 것처럼 고개를 꾹 그대로 턱을 오른쪽으로 쓱 밀어줬다가 다시 돌아와서 반대쪽으로도 쓱 밀어줄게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목 옆선, 어깨 라인까지 좀 시원해지는 느낌 느껴봅니다.
빠르게 움직이실 필요 없이 내가 시원하다라고 느껴지는 그 감각에 집중하면서 움직여 볼게요. 천천히 움직여 보셨다면 정면. 자, 다시 한번 쭉 손을 멀리 뻗어내셨다가 어깨 위로 턱. 자, 우리 어깨를 회전할 거예요. 앞에서 옆으로 뒤로. 다시 앞에서 옆으로 뒤로. 어깨를 앞쪽으로도 모아주고 위에서 옆에서 뒤로 모아서 어깨로 360도 원 그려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후, 후. 이제 반대로 해볼까요? 뒤에서 앞에서 돌아오고, 뒤에서 위로 앞으로 돌아오고. 셋, 넷, 다섯. 자, 우리 생각보다 어깨가 이렇게 말려있기도 하고 위에 흉추 쪽이 굽어 있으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목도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빠지게 돼요. 네, 우리 아이를 안는 자세가 사실 이 자세인 경우가 많죠. 수유하는 자세도 그렇고요. 이 패턴을 바꿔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등을 쭉 펴내고 어깨를 뒤로 으쓱 열어내고 고개도 뒤쪽으로 좀 가져와 볼게요. 내 어깨 라인 옆쪽에 귀 라인까지 쭉쭉쭉 서 있는 라인 만들어줄 거예요. 자, 그대로 두 손을 앞으로 쭉 뻗어내셨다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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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뒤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깍지를 끼셔서 쭉 늘려내셨을 때 가슴은 앞으로, 그리고 살짝 위를 향해서 들어주고 등을 조여서 손은 저 멀리 바닥으로 보내주는 느낌. 이때 허리 너무 긴장되지 않도록 배에 살짝 힘을 줍니다. 깍지 낀 손을 멀리 보내며 하나, 다시 멀리 보내며 둘, 셋. 가슴은 천장을 향해서 시선도 멀리 바라보고 넷, 한 번 더 다섯, 천천히 손을 풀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무릎을 접어서 앉아볼 거예요. 자, 그대로 내 두 손은 발꿈치를 잡아주시고요. 상체를 천천히 숙여서 이마가 바닥에 닿아요. 이 이마가 무릎이랑 최대한 가까워질 수 있도록 몸을 동그랗게 말아줄 거예요. 이마랑 가깝게 가지고 오셨다면 발꿈치를 꼭 잡아주신 상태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정수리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꾹 가져오셔서 괜찮으시면 여기서 무릎을 이마 쪽으로 조금 조금 더 가져오세요. 등은 더 동그랗게, 정수리가 바닥에 꼭, 목 뒷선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배에 힘을 주셔서 배가 납작해지도록 등 쪽으로 잡아당기며 호흡해 볼게요. 하나, 둘, 머리를 짓누르지 마시고 배꼽을 천장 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셋, 넷, 다섯. 천천히 엉덩이부터 내려놓고 그대로 잠시만 고개 편하신 방향으로 돌려서 호흡 한 번 더. 배꼽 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면 마지막 기지개 켜는 자세 갈 거예요. 고양이 기지개 켜는 자세 테이블 포즈를 만들어주고요. 그대로 손을 한 뼘 한 뼘 또 한 뼘 한 뼘 앞으로 쭉 보내시면서 팔부터 겨드랑이까지 바닥으로 쭉쭉쭉 닿는다는 느낌으로 후. 턱을 살짝 바닥에 대주신 상태에서 겨드랑이를 계속 바닥으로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호흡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턱을 먼저 떼고 조심스럽게 손을 가지고 오시면서 테이블 포즈. 허리의 긴장감을 풀어주기 위해서 배꼽 보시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후. 한 번만 더. 허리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어떠셨어요? 정말 간단하고 금방 끝나는 스트레칭이죠. 우리 이렇게 나한테 5분만 투자해서 어젯밤에 뭉쳐있었던 어깨, 목 근육들 풀어내고 개운하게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밤새 우리 아이 토닥이느라, 우리 아이 바라보느라 뭉쳐있었던 내 목과 어깨에 개운함과 자유로움을 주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